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기대수명을 늘리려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는 뭐냐면요, 질병의 지속기간입니다. Duration of disease인데요. 질병의 지속기간. 류마티스 관절염이 젊은 나이에 발병해서 오래될수록, 질병이 이환기간이 길어질수록 기대수명은 짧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에 류마티스 관절염이 오래 있을수록 기대수명이 짧아진다. 결국 류마티스 관절염이 내 몸에 오래 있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류마티스에 걸린 다음에 가급적 빨리 치료를 해서 류마티스 관절염의 임상적 관해 상태에 도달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내 몸에 오래 있을수록 내 생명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기대수명에. 여기서 특징은 나이가 어릴수록 류마티스 관절염이 낫는 기간이 짧아지고요. 나이가 많을수록 류마티스 관절염이 낫는 시간은 점점 더 길어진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낫는 것이 점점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서글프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치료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안 낫는 경우도 생긴다. 나이가 어리고 젊을수록 빨리 낫고 잘 낫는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내 몸에 오래 있으면 기대 수명을 짧아지게 만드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이 내 몸에서 오래 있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